안녕하세요. mokpochonnom입니다. 오늘 이거는 이백 미, 예, 백구십 미 조기인데요. 예, 선도 좋고, 예, 씨알 좋습니다. 예, 씨알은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정에서 드시기 딱 좋아요. 예, 예, 주둥이 아가리부터 지느러미까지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 킬로그램에 스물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뭐 그 우아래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십 미 덕자병어 일 점 일칠, 예, 사이즈 좋은 놈으로 준비했고요. 예, 덕자는 구워 먹어도 맛이 좋고요. 회로 먹어도 맛이, 맛이 좋습니다. 횟감용이고요. 선도도 빡빡하고, 예, 재구매가 많습니다. 예, 이거는 말리셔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말리셔도. 보시면은 지금 꼬리 지느러미까지 이십칠 센티미터 뭐 이렇게 되고요. 예, 어, 사이즈 차별 없이 전부 다 일일이 계량해가지고, 예, 작은 놈 빼버리고 큰 놈 조기도 마찬가지고 다 좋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자병어.